시간을 달리는 소녀. 먼저 가려진 시간입니다. 엄마가 돌아가신 후 섬으로 이사를 오게 된 열세 살 소녀 수린. 수업 시간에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인터넷 삼매경에 빠졌는데 얘가 오컬트 매니아야.
오.
또래 친구들은 이해 못할 확고한 취향 덕에 늘 외톨이 신세지만 소녀에게도 강점이 하나 있었죠.
뭔데요? 아이고.
예뻐.
오.
보기 드문 얼짱이거든.
음.
야, 반했어요, 반했어.
애나 어른이나 여심 사로잡으려면 이만한 게 없죠. 취미생활 공유.
<gasps>
어.
야, 얘가 네 블로그 보고 유체이탈 성공했대.
허허.
<laughs>
유체이탈에 성공했는지 모르겠으나 친해지는 데는 성공. 하지만 가까이 서기엔 너무 큰 큰이요.
어.
그거 같이 안 해볼래? 손님 대접.
근데 이건 뭐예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
오.
네가 더 만든 거야?
어.
응. 하기 전에 다 외워야 돼.
오, 손님 대접이라는 게 이런 거였어요?
왔을까? 귀신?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귀신이 아닙니다.
누구 계십니까?
정유년 맞이 신년 운세. 올해는 대박 좀 나겠습니까?
몰라요.
보자 보자. 화절나먹으네 이게 저. 아이고, 엄마를 여기서 찾으면 어떡하니?
어이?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음.
어? 하하, 야, 이거 참 암호.
아.
아하.
내가 제일 먼저 그랬잖아.
소원은 적으면 하는데?
안 돼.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크면 강동원 된다, 너. <laughs> 이 영화의 주인공이 강동원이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얘들.
나중에 한 이만큼쯤 되려나?
백팔십오는 넘는다니까.
너, 나 좋아해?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다 물어보면 말이지. 아니,
오,
어.
좋아.
어.
어떡해.
설마 설마!
오.
너 배신하면 죽여버린다.
보는 눈 있네.
어.
아유.
선점하지 마.
약속이야.
오늘부터 일 일 서슬퍼런 여친님의 협박에도 불구하고 첫 데이트부터 친구들은 왜 데리고 나오니 답답하다. 아유.
아이고, 답답하다.
뭐야? 기념사진.
인증샷도 찍었겠다. 친구들 모르게 염장질 해가면서 도착한 이 동네 hot place 터널 발파 현장.
아니, 대체 언제 터지는 거야?
오.
배 안 고파?
친구들아, 인간적으로 밥은 좀 따로 먹자.
뭐해?
우리 첫 데이트거든. 왜 그렇게들 눈치가 없어?
아, 근데 웬 동굴이에요?
그냥 동굴이 아니고 아주 수상한 동굴.
어.
어우씨. 너 엄청 깊은 것 같은데?
위험한데?
그렇다면 니네들은 빠져줄래? 둘이서 오붓하게 좀 있게. 또 따라오냐? 아유. 이번엔 영화 시작과 함께 뜀박질부터 해대고 있는 시간을 달리는 소녀입니다. 평소 성적으로 보아 당연히 떨어질 줄 알았건만. 합격!
오, 대단한데요?
우와!
정원 미달은 아니겠지 설마. <laughs>
<laughs>
누가 엄마랑 딸 아니랄까봐 기차 화통을 삶아 먹은 듯한 우렁찬 목소리가 똑 닮은 이들 모녀 열아홉 아카리와 싱글맘 가지고 되시겠습니다. 가지고상 아노 신호 바뀐다요. 뜀박질 하나가 되시네. すみません.
아이고!
거봐, 난다요. 난데없이 생각이 난다요, 난다.
어? 왜 저래요?
어?
왜 저래요? 왜?
그동안 잊고 지냈던 첫사랑이 갑자기 떠올랐지요.
갑자기 또 갑자기?
갑자기?
하필이면 여기서 이러셔야겠어요, 어머니. 예, 어머니 잠깐 봐!
어떻게?
황당한 전개에 당황한 것도 잠시, 모든 것을 예상했다는데 전혀 교통사고 당한 것 같지 않은 얼굴로 누워 계신 어머니.
깨끗하네요.
알고 보면 중상 환자.
写真とか
멀쩡해 보일지 몰라도 지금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빨리빨리 좀 꺼내봐라.
아, 사진에 뭔가 사연이 있나 봐요.
私行かなきゃ。
ダメ、お母さん。
어딜 가겠다는 거예요?
어딘지는 모르겠으나
わかった。
응?
私が行くから。
엄마를 위해 어디든 가겠다고 나선 효녀. 하지만 가라는 곳이 설마 과거일 줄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아, 이게 뭐예요?
임상실험도 안 끝난 시간여행약을 다른 사람도 아닌 딸에게 먹으라고 하시니 친엄마 맞는지 몰라.
이상한데요?
土曜日の実験室。
아무튼 엄마의 첫사랑을 찾아 과거로 향한 아카리!
어?
예, 난다요 난다요. 약발이 제대로 난다요.
돈다요.
아, 이게 뭐야?
오.
오.
아무리 칠십 년대 과거로 돌아가기로서니 명색이 영화 제목이 시간을 달리는 소년대, 시간을 달리는 중요한 장면까지 칠십 년대 스타일로 만들었을 줄이야.
그러니까.
열심히 뜀박질 중인 여주인공과 난다요.
아. 어!
화가 난다요.
뭐예요?
저런, 혹시 너 대성이니?
대박이야. 어.
닮았다.
닮았어.
世田谷西中学校の理科実験室。
빅뱅.
망했네.
어.
자, 도대체 강동원은 언제 나오는겨? 영화 러닝타임 내내 시간만 자꾸 확인하게 되는 가려진 시간입니다.
무슨 소리 못 들었어? 그러니까 애들 비명소리 같은 그런 거.
그냥 애들만 갑자기 사라졌어요.
아니, 사라지다니요.
동굴에서 나와보니까 남자애들만 깜짝같이 사라졌거든요. 커플 된 지 이틀 만에 또다시 솔로가 되고만 수린이.
음.
어? 누가 왔다 갔나 봐요?
성민아.
이 장소를 알고 있는 건 딱 한 사람뿐이죠. 성민아, 어딨니? 이제 강동원이 된 거니? 기다리다 눈 빠져 얘. 아마, 아, 뭐지?
어머, 어머, 어머.
어!
어.
어, 피났어.
어, 이 목소리! 거짓골을 하고 와도 가려지지 않는 우월한 기록지.
오.
수린아, 놀라지 말고 들어. 이제부터 친구가 아니야 오빠라고 불러줘.
<laughs>
나 성민이야.
아?
오!
오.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토끼가 윙크했잖아?
처음엔 그냥 재밌었던 것 같아.
와, 참.
세상에 우리 셋만 있는 것 같았거든.
아, 그런 뜻이었어? 무슨 이유에서인지 얘네들 셋만 빼고 시간이 멈춰버렸다는 서프라이즈한 이야기.
오.
음.
그런데 문제는 시간만 멈춘 게 아닙니다.
이거 거울 맞지? 뭐야, 왜 안 비춰? 나 거울도 멈춘 거야?
안타깝다.
점점 할 수 없는 것이
강동원이 되는 걸 못 보네.
아이고.
많다는 걸 알게 됐어.
우와, 다 멈춰버렸네요, 진짜.
와, 진짜 신기하다.
신기한 것도 하루 이틀이죠. 남들은 안 늙고 얘들만 늙어가는 통에 제 아무리 강동원이라도 노안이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마음 많은 열세 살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어, 그래도 믿어주는 친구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믿어줄 뿐만 아니라 미모까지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진정한 친구죠.
머리도 잘 잘랐네.
대단한
<laughs>
그러니까.
머리 자르니까 옛날 얼굴 있는 것 같다.
친구네요. 확실해?
오,
어.
우와.
지금 우리끼리 강동원 얼굴 보고 감탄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게 그 옆집 차에 있던 블랙박스인데 근데 차주가 뉴스 보고 혹시나 해서 확인해 보신 것 같아요.
암만 잘생겨봤자 이분들 눈에는 그저 용이자. 잘 봐요. 옛날 얼굴 남아있다니까. 자, 다시 시간을 달리는 소녀입니다.
すいません。こっちの男の子の方を探してるんですけど。
見たことない
ないよね。あ、
엄마가 가라고 한 건 천구백칠십이 년이지만 기억력 착오로 천구백칠십사 년으로 오게 된 아카리. 머리가 참 나쁘다 너.
음.
그럼 이 년이나 지난 후에 온 거잖아요?
그래서 졸업사진을 뒤지고 있잖아요.
와.
대성이도 같이 왔구나.
오.
아유, 대성이 아니라니까요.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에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엄마의 첫사랑. 하는 수 없이 엄마한테 다시 물어보는 수밖에요.
あの
니네 엄마 아니거든? 우리 엄마야. 고딩 엄마.
男の子なんですけど、深町和夫って人。
深町和夫？
隣の男の子、わかりますよね？
대답은?
知りません。
네! 난다요.
でもほら、一緒に写ってるし。
어, 어.
진짜 기억이 없나 봐요.
예! 엄마, 엄마가 가래놓고 이제 와서 이러기야?
力になれなくてすみません。私に関係してることなんですか？あの写真の男の子。
かなり関係してるっていうか。
어떻게 기억을 못할 수가 있죠?
물약 먹고 시간여행까지 왔는데 기억 하나 없애는 것쯤이야 뭐 대수라고요.
어.
엄마의 첫사랑이랑 좀 이따 찾고 <laughs> 내 사랑부터 찾아봅시다.
어?
아, 오빠,
<laughs>
아, 뭐야, 뭐야.
오빠. 지금 나 쳤냐?
아, 좋아서 그런 건데요, 뭐.
아니, 좋으면 좋았지 왜 사람을 치우려. 기분 상하려고 그러네 정말.
아, 분위기 어색해졌어요.
그렇다면 내 사랑은 좀 이따 찾고 다시 엄마의 첫사랑을 찾아봅시다.
なあ、これならずっと目に触れやすいだろう。未来にも残せるし。いや、もしかしたら深町も未来人ってことありえるだろう。
어.
오.
야, 저런 발상을 듣고 보니 말되네.
오. 그럴싸한데?
ああ、なるほどね。
에이, 천재인데. 이렇게 광고에서 진짜로 엄마 첫사랑을 만나게 되면 에야, 이게 정말 그거 그렇다?
에?
우와.
자, 가려진 시간의 결말입니다. 하루아침에 어른이 된 아이를 받아주는 데도 없고 졸지에 친구들을 납치한 유괴범으로까지 몰리게 된 강동원.
아, 안쓰러워요.
몸만 커졌지 마음은 아직 어린아이거든요. 혼자서는 무서워서 못 자. 같이 자면 안 될까?
어, 놀래라.
너 여기서 뭐해?
음.
무슨 일 있었어?
강동원이었으니까 망정이지 다른 사람이었으면 분위기 이상해질 뻔한 거 알지.
아유.
한편 딸내미가 뭐하고 돌아다니는지 전혀 모르고 계셨던 수린이 아버지.
뭐예요 또? 당신 뭐야? 뭔 짓을 했길래 당신 딸이 그런 소리를 하고 다녀? 뭐가요?
우리 애한테 이상한 얘기를 좀 했나 봐요. 아이, 성민이가 돌아왔다는데 근데 뭐 나이를 먹어서 어른이 됐다나.
아이 말을 믿어주질 않네요.
가뜩이나 예민한 사춘기 딸을 방에 가둬버리기까지 하니. 아빠!
어우,
아빠는 아빠도 아니야. 아빠 나빠.
너무하네.
오늘부로 아빠 아니고 아저씨야.
음.
어휴.
문에 못질할 정도로 걱정스러우면 밖에서 지키실 일이지. 속상한 마음에 수린이 아버지가 술이라도 자시러 간 사이 또다시 찾아온 심쿵남.
어!
내 누누이 말하는데 정말 강동원 아니었으면 이 영화 되게 이상할 뻔했어.
오, 요.
상황만 놓고 보자면 파렴치한 유괴범으로 오해받기 딱 십상이거든요.
용의자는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큰 키에 호리호리한 체형으로.
잘생겼습니다. 아주 많이.
오, 경찰들이 쫙 깔렸네, 벌써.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디엔에이 대조해보면 동일 인물인 거 바로 알아내려가지고 말이야.
아유, 누가 상상이나 하겠어요.
아이고 참, 하필이면 도망을 가도 또 왜 이런 데로만 다니는지 모르겠으나 이 긴박한 와중에도 사춘기 소녀에게는 밝히고 싶지 않은 비밀이 하나 있죠.
그렇죠?
뭔데요?
몸무게.
음.
어.
내가 안 괜찮거든? 은근 무거워.
<laughs>
아이고. <laughs>
어!
수린아! 보기보다 통보였구나! 수린아!
뭐예요?
아이.
자, 과연 수린이와 성민이는 강동원이 성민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을까요? 아무리 가리려 해도 가려지지 않은 강동원의 매력만 확인한 영화 가려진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엔 시간을 달리는 소녀의 결말입니다. 영화는 결말인데 왜인지 새로운 영화가 시작된 느낌인 건 기분 탓이겠거니 하고 <laughs>
이거 다른 영화예요?
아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사실 대성이를 닮은 이 친구가 영화 감독 지망생이거든요.
오, 꽤나 진지해 보이는데요.
딱 봐도 심상치 않은 이 영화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이고.
감독의 오버 액션과 배우들의 오버스러운 대사가 어우러진 에스에프 대작 영화였으면 좋았겠으나 실상은 가내수공업 촬영 기법을 총동원한 저예산 엠에프 영화.
엠에프 영화요?
미치고 팔짝 뛰는 영화라 이기야 이기.
어우, 미치고 팔짝.
에라이.
아유, 이래서야 뭐 완성이 되겠어요.
영화가 산으로 간다 싶으면 어떻게 한다? 주인공을 죽인다. 꽉!
에이.
에헤이. 심하다. 영화가 너무 심한 거 아니니?
그래도 열정은 보기 좋네요.
<laughs> 참나.
その時の亮太には過去の人になっちゃってるんだよ。
발이 저기 있어요, 왜?
未来から来たのに。
이건 또 뭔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요.
<laughs> 미래로 돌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 뜻이죠.
자기 영화 찍는데 분량 넣느라 정작 자기가 출연한 영화는 다 끝나버리게 생겼다는 소식에 이제야 정신 좀 차리나 싶었건만.
貸してくれないか。
그래서 어쭈?
ラストシーンだけ変更したい。
어?
그래서 뭐 또 또 또 또 찍는다고? 영화 거의 다 끝나간다니까. 그러네 정말.
私が出るの？
여주인공 앞모습도 아니고 뒷모습만 찍을 거면 뭐하러 다시 찍냐?
<laughs> 어, 뒤태 미인.
저 긴 길을.
ねえ、フィルム出してきた？
親父が倒れた。
음.
에?
어?
映画と。
갑자기 또? 여태 영화 찍는다고 분량 다 잡아먹어놓고 이제와 때려치우겠다는 거요 시방?
아, 아, 아까워요.
아이고, 열심히 찍었는데.
그나저나 잊어버린 건 아니지?
뭘요?
엄마 첫사랑 찾으러 왔잖아.
아, 맞다, 맞다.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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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에이, 에이. 저런 저런 저런. 어, 저!
어? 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요.
이런 건 가려진 시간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멈췄다.
헉!
에?
이것도 누구야?
그렇다면 설마 여기도 강동원이 뻥이야.
어?
어.
자, 주인공 앞에 나타난 남자는 과연 엄마의 첫사랑이었을까요? 엄마 첫사랑 찾으러 왔다가 본인 첫사랑만 실컷 하고 돌아다니는 건 아닐까요?
<laughs>
주인공들이 첫사랑을 하거나 말거나 날이 날이니만큼 이 말은 꼭 해야 쓰겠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영화 시간을 달리는 소녀였습니다.
Happy New Year!